안녕하세요, 겜모입니다. 오늘은 바로 미확인 횃불 감정해보는 영상이에요. 으뜸옵인 20, 20이나 가격이 좋은 원소술사, 성기사 횃불이 나오면 좋겠지만 개수가 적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앞으로 육성할 계획이 있는 클래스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현재 햄딘과 해슴딘, 그리고 실레마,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삥바바까지 육성을 어느 정도 했고 템 세팅도 맞춰둔 상태라 이들보다는 육성을 아직 완벽하게 하지 못한 원소술사, 사령술사, 암살자, 드루이드 클래스 전용이 한 개씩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육성을 어느 정도 끝마치고 앵벌이 들어간 위의 캐릭터들도 추후에 육성 소개 영상을 남겨보겠습니다. 준비한 미확인 횃불은 총 15개고요. 좋은 옵션들과 육성을 대비한 횃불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바로 감정을 해볼까요? 제작은 어려웠지만 이 감정만큼은 제가 금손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발 내뱉은 말 지킬 수 있기를. 안되면 사서한다. 아니, 사서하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자, 가자. 잘 뜨면 수수 살 수 있다잉. 자, 첫 번째 갈게요. 제발, 제발. 오, 암살자 16, 10. 스탯 자체는 높진 않네요. 가격 대비 따지면 손해죠. 성기사 15, 16. 나쁘지 않네요. 이건 좋네. 자, 그 다음 강령술사 14, 14. 그 다음 강령술사 13, 14. 어허, 1승 3패예요. 그 다음 원소술사 15, 20. 야, 이거 좋은 거 하나 나왔네요. 그 다음 드루이드 18, 20. 야, 굉장히 높은 스탯 나왔어요. 가격은 드루이드가 높진 않지만 굉장히 높은 스탯이에요. 나쁘지 않네요, 오늘. 드루이드 12, 16. 이건 하오. 자, 암살자 18, 17. 그 다음 암살자 11, 18. 오, 암살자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그만 나와 이제. 원소술사 18, 15. 나쁘지 않고요. 원소술사 계속 나와라. <laughs> 야만용사 16, 17.
그 다음 야만용사 18, 14. 그 다음 아마존 19, 17. 나쁘지 않네요. 그 다음 암살자 17, 19. 암살자가 너무 많이 나온다. 그 다음 마지막 제발 성기사 11, 19. 아, 느낌이 딱 으뜸옵이 뜰 것 같았는데 으뜸옵은 아쉽게도 안 나왔지만 드루이드와 원소술사가 잘 나와줬네요. 원소술사 성기사는 두 개나 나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대충 보니 6승 9패지만 조금 큰 승리였던 것 같습니다. 해슴딘으로 횃불 퀘스트를 진행하고 미확인 횃불을 모아서 가끔씩 이렇게 손맛을 느껴보는 재미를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감정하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2020 으뜸옵을 띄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